네, 이어서 뉴스잇데이 시간입니다. 영남일보 전준혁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이제 삼월 새 학기가 시작됐는데요. 포항에서는 지난 연말에 등하교 전세버스가 전면 운행을 중지하면서 통학에 큰 불편이 초래됐었는데 이 문제가 해결이 됐다고요.
네, 일단 학부모들은 걱정을 덜게는 됐는데 다만 이번 사건을 촉발했던 뭐 제철중학교의 일부 중학교는 아직 사각지대에 속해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네. 네.
포항시에 따르면 이월 말 기준 통학버스 운행 학교는 기존 다섯 곳에서 총 이십이 곳으로 늘어났습니다.
네.
하나씩 말씀드리면 세무고, 전자여고, 보건고, 과학기술고, 대동고, 대동중, 동지고, 동지여고, 동지중, 동지여중, 중앙고, 중앙여고, 유성여고, 영신고, 영신중, 포항예술고, 동성고, 오천고, 흥해공고, 영일고, 영일중, 청하중입니다.
음. <laughs> 네.
또 포항고와 포항여고는 현재 학부모 대상 수요조사를 진행하고 있어서 조만간 운행 여부가 판가름될 예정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설이 아니고 학교에서 통학버스를 직접 운행하는 곳이 다섯 곳에서 이제 스물두 곳으로 늘어났다는 거잖아요.
네네네.
지난해 겨울방학을 앞두고 갑자기 통학버스가 중단됐었는데 그 당시의 상황을 좀 한번 짚어, 짚고 넘어가죠.
네, 그 통학버스 대란이 발생한 지난해 십이월 이전에는 일부를 제외한 포항의 중고등학교 대부분은 뭐 학부모들이 전세버스 업체와 계약을 맺어서 학생들을 등하교시키고 있었습니다.
네.
그 혹시 예전에 저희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스쿨버스가 학교 이름을 적힌 버스가 있었는데 이게 요즘은 잘 그게 보이지 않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학교에서 직접 운영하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 없어지고 이제 학부모들이 따로 전세버스 업체와 계약을 맺어서 이제 운영하는 방식으로 지금 바뀌었기 때문인데요.
음. 네.
근데 이는 엄연히 불법입니다.
네.
불법이라서 뭐 적발 시에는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 따라서 최초에는 백팔십만 원에서 많게는 오백사십만 원의 과징금을 물게 됩니다.
네. 음.
과징금이 꽤 세죠.
그러네요.
예, 그래서 그러나 뭐 학생들의 편의를 위해서니까 암묵적으로 이렇게 운행되던 사설 통학버스는 이 제철중학교 배정을 둘러싼 학부모 간 갈등에 의해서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면서 신고가 폭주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이에 따른 뭐 과징금을 견디다 못한 포항시 전세버스 협의회가 등하교 전세버스 전면 중지를 통보하며 대혼란에 휩싸였습니다.
네. 그랬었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결이 된 겁니까?
네, 겨울 방학 기간 동안 포항시와 교육청 등이 학교 측과 협의에 나서가지고 스무 곳이 넘는 학교에서 전세버스 업체와 직접 계약을 맺으면서 통학버스들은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대부분 운행에 나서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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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자칫 새 학기를 앞두고 통학 대란이 발생할 수도 있었는데 이게 해결이 돼서 다행이긴 하네요. 근데 문제도 있다고요?
네, 문제는 제철중학교를 비롯한 일부 중학교입니다.
음.
솔직히 고등학생들은 좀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버스, 그냥 시내버스를 타고 다녀도 그렇게 큰 문제가 발생하진 않는데요.
네.
근데 중학생들은 아직 이제 초등학교를 갓 졸업한 중학생들이 이제 버스를 타고 먼 거리를 왔다 갔다 하기에는 좀 부모들의 걱정이 많은 실정입니다.
음. 예.
근데 반면에 또 중학교는 근거리 배정이 원칙이기 때문에 뭐 학교가 통폐합되거나 이런 특수한 사례가 아니면 통학버스를 운영을 하지를 않는데요.
음. 네.
근데 이 일례를 보더라도 이제 제철중 같은 경우에는 배정된 효자초 학생의 경우 등하교 시 효자초에서 출발한다고 치면 도보로는 한 시간 가까이 걸어야 되고 버스를 타려고 해도 뭐 칠 번 국도라는 그 큰 길을 건너야 하는 실정입니다.
음. 음. 네. 그렇죠.
또 뭐 신도시인 초곡 같은 경우는 아직 중학교가 없기 때문에 <laughs> 또 멀리까지 중학교를 근거리 배정이 원칙이라 해도 멀리까지 다녀야 돼서 뭐 학부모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뭐 시내버스에 태워서 보내거나 아니면 직접 태워주거나 이런 실정입니다.
네네. 멀리까지 나와야 되네요. 음. 네. 그러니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고등학생보다는 중학생이 지금 좀 더 문제인 것 같은데 좀 대책이 있습니까?
네, 이와 관련해서 포항시에서는 통학버스 대체 수단을 고민하는 등 해결책을 찾고 있고 뭐 교육청도 학교 측에 지속적으로 뭐 통학버스를 운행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포항시 관계자는 뭐 고등학생보다 중학생들 통학이 더 큰 문제지만 중학교는, 중학교 자체에서 뭐 스쿨버스 지원이나 운영 근거 자체가 없다고 그렇게 말을 했고요.
음.
그래서 뭐 버스 노선을 조정을 하거나 뭐 수용답형 교통체계 등 활용 방안을 고민 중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등하교 전세버스 관련 소식 살펴봤고요. 다음 소식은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에 관한 특별법. 이 고준위 특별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 이 사실이 전해졌는데 하지만 고준위법이 오히려 십 년 계속운전을 추진 중인 경북 원자력 발전의 발목을 잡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온다고요?
네, 이번 법안은 원전에서 발생하는 사용 후 핵연료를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 고준위 방폐장을 설치 운영하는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네.
그러나 원전 부지 내 사용 후 핵연료 저장시설 용량을 원전 설계 수명 중 발생 예측량으로 제한하는 조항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일각에서는 이는 원전의 계속 운전을 고려하지 않은 조항이기 때문에 뭐 이천이십육 년부터 운영허가가 순차적으로 만료되는 월성 이, 삼, 사 호기 계속 운전에 걸림돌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우려했습니다.
네. 이 핵연료 저장시설 용량을 설계 수명 용량으로만 제한하면 이후 연장 운행하면서 발생하는 사용, 사용 후 핵연료는 처리할 방법이 좀 막막하긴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뭐 영구정지한 일 호기를 제외한 월성원전 이, 삼, 사 호기는 삼십 년 설계 수명에 따라서 뭐 이 호기는 이천이십육 년, 삼 호기는 이십칠 년, 사 호기는 이십구 년 운영 허가가 만료가 됩니다.
음.
근데 한수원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원자력 안전위원회에 계속 운전을 위한 안전성 평가 결과를 제출을 하고 지난달 이십팔 일 방사선 환경 영향평가서 주민 공람 과정을 마쳤습니다.
네. 음.
즉 계속 운전을 하겠다 이런 건데요.
네.
그러나 고준위법이 시행되면 원전 부지 내 임시저장시설 용량을 추가로 확대하기 어려워져서 월성원전은 계속 운전을 추진하면서도 사용 핵연료 저장 공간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이중 부담을 떠안게 됐습니다.
음. 네.
국내, 국내에서 뭐 유일하게 가압중수로 방식으로 운영되는 월성원전은 건식 저장시설 열네 개 중 절반 이상이 이미 포화 상태고 계속운전 허가를 받아도 추가 저장시설 확보를 못하면 이천삼십칠 년쯤 완전히 포화되는 상황입니다.
네. 음. 네. 정말 어서 대책 방안이 마련돼야 할 것 같아요.
네, 일단 원자력 학계에서는 원전 계속운전을 포함한 전 과정에서 사용 후 핵연료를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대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한국방사성 폐기물 학회는 뭐 법안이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면서 계속운전을 감안한 저장시설 확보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경주뿐만이 아니라 뭐 울진의 한울원전도 이천삼십일 년에 사용 핵연료 저장 한계에 이를 것이다 이렇게 예측이 되는데요.
네.
한울 일, 이, 오 기는 각각 이천이십칠 년과 이십팔 년 설계 수명이 만료되는 만큼 계속 운전을 위한 심사 절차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이 또한 뭐 추가 임시 저장 시설이 확보되지 않으면 원전 가동 중단까지 거론될 상황입니다.
네. 음. 그러면 이게 해결책은 있는 겁니까?
네, 우선 뭐 경북도에서는 월성원전의 계속 운전을 위해 고준위법 개정을 추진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 고준위 방폐장 관리위원회가 상황에 따라서 뭐 원전 부지 내 저장시설 용량을 조정할 수 있도록 하는 개정안을 국회와 관계부처에 지속적으로 건의한다는 방침인데요.
네.
이철우 지사는 원전의 안정적 운영을 위해 관련 제도 개선이 반드시 필요하다며 원전 계속 운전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지금 이런 와중에 한국수력원자력이 다시 한번 핵심 부서 이전 논란에 휩싸였다고요.
네, 지난해 뭐 수출사업본부의 충북 오송 이전설이 불거졌다가 철회된 이후에 이번에는 경주 시내권에 속하는 옛 경주대 부지 매입을 검토하면서 본사 도심 이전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네. 예.
지난달 이십팔 일 한수원은 본사가 있는 문무대왕면의 복지관에서 간담회를 열고 본사 일부 직원들의 이전이 불가피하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음. 네.
이날 간담회에는 문무대왕면 이장 및 자생단체장 등 뭐 삼십여 명이 참석을 했는데 이 자리에서 한수원 경영부사장은 공간 부족 문제로 인해 일부 직원의 이동이 불가피하다 이렇게 설명했으며 이에 참석자들은 뭐 또다시 핵심 부서가 빠져나가는 것 아니냐 강하게 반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경주 밖으로 나가는 건 아닌데 구체적으로 한수원은 어떤 입장입니까?
네, 한수원은 시내권 이전과 관련을 해서 뭐 경주 본사의 인력이 약 천팔백 명이 증가하면서 사무 공간이 부족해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 경주대 부지를 검토하고 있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네.
이어서, 이어서 뭐 다만 지역 주민의 의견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하고 충분한 소통과 협의를 통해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해명했습니다.
네. 어, 다음 소식은요. 포항에서 가축을 공격한 유기견들이 잇따라 포획됐다는 소식이네요.
네, 포항시는 대형 가축들에 대한 유기견들의 공격이 좀 이례적이다 이렇게 보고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음. 네.
포항시는 지난 사 일 날 남구 지역 농가에서 키우던 송아지와 염소 등의 피해를 준 유기견들을 포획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포획된 유기견들은 보호센터에서 이 주 정도 머물게 되면서 되고 뭐 주인을 찾지 못하면 안락사 되게 됩니다.
음. 네. 저도 이 기사를 보고 놀랐는데 그러니까 유기견들이 가축을 공격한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시에 따르면 지난 일월 설 연휴 기간 남구 동해면 공당리의 염소농장에서 염소 키우던 염소 팔십 마리 중 뭐 십여 마리가 다른 동물들의 공격으로 일단 폐사를 했습니다.
네.
처음에는 뭐 농장주는 야생동물의 공격이다, 뭐 사기나 뭐 이런 야생동물의 공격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월 초에 추가로 다섯 마리가 또 공격을 받아서 폐사를 했고, 농장주는 염소를 공격한 동물이 들개화된 유기견이다, 이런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 농장주는 신고를 했고요. 이 신고를 받은 포항시는 인근의 대형 포획용 틀을 설치하고 지난달 이십사일 유기견 네 마리를 포획을 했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이 포획 과정에서 이틀 앞선 뭐 이십이일 날에는 같은 농장에서는 또 염소 두 마리가 유기견의 공격을 받아 폐사하게 됐습니다.
어. 그렇군요. 근데 이곳 말고도 또 다른 사례가 있다고요?
네, 남구 동해면 금광리에서도 들개화된 유기견 다섯 마리가 지난달 말에 포획이 됐는데요.
네.
이 유기견들은 한우 농가의 송아지를 공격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
시는 뭐 들개화된 유기견들이 닭 등을 공격하는 사례는 많았는데 한 장소에 여러 차례에 걸쳐서 대형 가축을 공격하는 것은 드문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잡힌 유기견들은 확인해 보니까 내장책도 없고 해서 공격성 등을 고려해 안락사로 처리될 그런 예정입니다.
음. 그렇군요. 어, 오늘 준비한 마지막 소식은 소나무 재선충 관련 소식인데요. 경북에서 삼 년도 안 돼 약 백오십만 그루가 소나무 재선충병에 감염된 걸로 확인이 됐다고 하네요.
네, 잊을만 하면 계속 나오는 소나무 재선충병이죠.
그렇죠. 음.
오일 경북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 경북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에 감염된 나무는 육십만 그루로 집계가 됐습니다.
예.
이는 같은 기간 국내 전체 감염목의 사십사 점 칠칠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 가까이에 이르는 규모인데요. 전국 소나무 면적에서 경북이 차지하는 비중이 면적만 보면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많다는 것은 아주 압축되고 집약되게 이렇게 감염이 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그런데 이 경북의 소나무 재선충병 피해가 최근 삼 년 사이에 좀 유독 심한 편이더라고요.
네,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월까지 두 기간 연속 십일만 그루에 머무르렀었는데 그 다음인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월까지는 사십팔만 그루로 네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음. 네. 아, 그러네요.
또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월까지 기간에도 사십만 그루를 기록하며 세를 유지를 했고, 뭐 이는 불과 삼 년도 안 되는 기간에 경북에만 백사십팔만 그루에 달하는 소나무가 재선충에 의해 말라 죽어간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진짜 이렇게 다니다 보면 좀 많이 육안으로 볼 수가 있는데 가장 심한 곳이 포항, 경주, 안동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지역별로 살펴보면 포항, 경주, 안동이 오만 그루 이상인 피해 극심 지역으로 분류가 됩니다.
네.
구미, 영덕, 성주도 뭐 일만 그루 이상 피해를 입었습니다. 다행이라면 청송, 청송, 영양, 예천, 봉화, 울진 등 북부 지역의 피해 규모는 뭐 일천 그루 미만으로 경미하다는 점입니다.
음. 네.
재선충 피해가 갈수록 커지면서 방제를 위한 예산 규모도 덩달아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오 년간 경북 지역 방제 예산만 이천오백팔십이억 원에 달하는데요.
네.
특히 올해 들어선 역대 최대인 천삼십칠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음.
경북도 관계자는 재선충병 확산 차단을 위해선 관계, 관련 기관의 적극적인 방제 노력과 산림 소유자뿐 아니라 모든 이들의 관심과 동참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네. 오늘 뉴스잇데이 전준혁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